성인의 심인성 심정지. 심인성 심정지란 심장에 문제가 있어서 심정지가 오신 분들을 응급처치하는 법을 심폐소생술을 하는데 분당 백에서 백이십 회 속도로 깊이는 오에서 육 센티미터 깊이로 일일구가 올 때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요 구조자가 아닌 구조자 본인이 너무 힘들어 쓰러 지치시고 그때는 그만두시면 됩니다. 이 뼈를 흉골이라고 합니다. 흉골을 절반을 한번 나눠볼게요. 절반을. 절반을 나눠봅니다. 그럼 위에 거를 한번 떼보실게요. 이렇게 떼면은 밑에 거의 절반을 가지고 있겠죠. 이거의 가운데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나가다가 쓰러진 사람을 목격을 하셨습니다. 그럼 뭐부터 할까요? 숨을 쉬는지 안 쉬는지 먼저 확인을. 옷을 노출을 시키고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한 육 초간 보는데 숨을 안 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뭘 합니까? 체크 무늬 입으신 분 일일구 신고하시고 제세동기 좀 가져와 주세요. 예. 우리나라 애들이 콕 집어서 한 명을 신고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심폐소생술 하실 때는 좀 중요한 게 요 팔을 이렇게 굽히는 게 아니고 펴셔야 되고 자세가 엉덩이가 좀 뒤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조금 이런 자세가 돼야만 몸을 좀 누를 수가 있어요. 패치는 우측 쇄골 밑에 하나, 왼쪽 옆구리 하나 붙이시면 됩니다.
환자와 접촉하지 마십시오. 심전도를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환자로부터 떨어지십시오.
이때는 뭘 누를까요?
깜빡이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뭐, 뭐.
전기 충격을 실, 전기 충격을 실시하였습니다. 심폐소생술 실시.
제세동기는 한번 붙이면 병원 도착할 때까지 떼는 게 아닙니다. 의식이 회복이 되더라도. 예. 의식이 회복이 되더라도 병원 이송 중에 다시 심정지가 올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거든요.